누구나 팔로 스윙하는 것보다 하체로 스윙하는 게 더 파워 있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럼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실제로 무엇으로 스윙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아주 간단한 테스트로 내가 팔로 스윙하는지 아니면 하체로 스윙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따라해 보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래깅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체, 골반, 척추, 어깨, 팔, 손끝이 힘의 전달 과정에서 어느 한 부분이라도 약하면 파워는 그 지점에서 끊깁니다. 래깅이 가장 크게 나타나는 지점은 상하체 분리입니다. 상체의 중심은 어깨, 하체의 중심은 골반입니다. 이 어깨와 골반이 서로 엇갈린 각도가 클수록 더 큰 파워가 만들어지고 포핸드 드라이브 방향의 선택지도 넓어집니다. 자, 테스트 시작합니다. 양손을 어깨 위에 올립니다. 정면을 바라봅니다. 어깨는 정면 그대로 둔 상태에서 골반만 좌우로 돌려보세요. 이때 대부분 골반에 아무 힘도 느껴지지 않고 헛도는 느낌이 날 겁니다. 이번엔 어깨를 약 45도 돌려놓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골반을 돌려보세요. 골반을 돌릴 때 어깨가 따라오면서 골반에 약간의 묵직함이 느껴질 겁니다. 이번엔 어깨를 90도까지 돌립니다. 다시 골반을 돌려보세요. 45도 때보다 골반이 더 묵직해지고 골반이 먼저, 어깨가 나중에 딸려오는 확실한 래깅 느낌이 생길 겁니다. 이제 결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팔로 스윙하는 경우에는 골반이 회전하며 묵직함을 느낄 수 없습니다. 어깨가 90도 이상 돌지 않기 때문에 하체 힘을 쓸 수 없게 됩니다. 두 번째, 팔 스윙 가능성 높은 경우는 어깨는 90도 이상 돌아가지만 골반 위치가 부자연스럽고 뻣뻣하게 됩니다. 자세는 만들었지만 골반을 돌릴 때 힘이 약하고 버겁게 느껴집니다. 이 경우 지금까지 팔로 내던지던 파워가 하체에서 만들어지는 힘보다 더 익숙하고 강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 골반을 못 쓰는 걸까요? 우리는 하체에서 만들어진 힘을 어깨를 통해 전달하기 위해 어깨 운동을 해왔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지면 반력으로 만들어진 힘을 골반, 척추로 전달하기 위한 골반 운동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어깨가 먼저 90도 이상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성인은 특히 나이가 들수록 어깨 가동 범위가 크게 줄어듭니다. 해결 방법, 다음 과정을 따라해보세요. 1단계, 핑거벨을 이용한 동적 스트레칭. 목표는 어깨 가동 범위 확보입니다. 핑거벨을 일정 기간 돌리면 점점 어깨가 더 돌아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2단계, 어깨가 자연스럽게 돌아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골반 힘으로 핑거벨 회전합니다. 이 순간 힘의 전달이 더 강하고 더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반드시 가벼운 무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힘을 빼고 회전 느낌을 먼저 이해해야 하며 그 다음 무게를 점점 올립니다. 무거운 무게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처음부터 무거운 무게는 힘 빠진 회전 느낌을 이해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보다 체계적인 훈련을 원하신다면 앞으로 공개될 트레이닝 계획표와 단계별 방법을 함께 따라와 주세요. 준비물은 미리 챙겨두시면 좋습니다. 핑거벨 1, 2, 3kg, 핑거스냅 1, 2, 3단계. 구독 눌러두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구안계.